생명에는 지장 없대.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은 것 같다더라. 아, 인성 아빠 뭐 하는겨? 어?
아니요. 내가 우리 아들 쏜 게 진짜 아니요. 참. 인성아, 살았다.
야, 영수야.
아이고, 이장님.
아이고, 새끼야.
아이고, 이장님.
그래요. 그래요. 다행이요. 어? 참말로 다행이요.
아니, 어떻게 알고 오셨시오?
니네 집 앞에 앰뷸런스 왔다 갔다 하더라고.
아, 재수 씨 진짜 고생 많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얘 인성이 얘는 뭐 지금 괜찮은 거예요?
예, 뭐 탈진 비슷한 상태라고는 하는데 <laughs> 다행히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한 건 아니라고 하네요. <laughs>
아이고. 저거 주엽이한테도 말했어요?
주엽이?
예. 말 안 하셨어.
아까 정신없이 오다 보니까. 아, 그 지금이라도 전화해봐. 안 받아?
뭐 자는 거예요, 이 새끼 이거. 우후.
아유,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유, 형사님.
아유, 다행이네, 다행이야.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인성이 최초로 발견한 게 아버님이시죠?
예.
자, 아버님. 제가 뭐 하나 여쭤볼게요.
예.
그 아드님이 현민이라는 친구랑 같이 있다가 실종이 됐잖아요.
예.
근데 아드님만 7일 만에 나타났어요. 그 말은 저기 누워있는 친구가 모든 진실을 알고 있다고 해야겠죠?
인성 아빠! 이장님이랑 다들 가신다네. 당신도 가는 김에 따라가서 옷이나 좀 챙겨와.
아, 그래요. 그래야죠.
아, 뭐 저도 가보겠습니다. 예.
아.
예. 그, 어머니 저 인성이 깨어나면 꼭 좀 먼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현민이는 아직 못 돌아왔잖아요. 소식 들으셨어요? 인성이를 찾았어요. 인성이 기억하시죠? 현민이랑 같이 실종됐던 친구요.
우리 현민이는요?
인성이도 찾았으니까 현민이도 찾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놈이요, 그놈 영수 그놈이 해코지를 한 것이요. 그놈이.
김영수 씨요?
그놈이 지 부인하고 무슨 그냥 지가 살인자가 됐다고 뭐 지랄하는 걸 내가 똑똑히 들었다니까.
데려다 줘서 고맙다, 친구가.
그래.
운전 조심해서 가.
그래요. 연락해. 아, 영수야.
응.
이제 다 끝났으니까 마지막으로 정리 잘 하고, 응?
그래요.
우리 다시 좋았던 그때로 돌아가야지.
그때가 그립다, 친구가.
그래요. 들어가.
먼저 가. 응.
너 그날 누구 죽였어? 너 누구 죽였냐고?
주엽이
어떻게? 시체는 어떻게 했어?
묻었어.
어디다가?
주엽이네 집에 돌아올 수가 없는 강을 건너버린 것 같아.
영수야, 나 봐. 응? 이따 새벽에 비 온대. 주엽이네 집에 가서 다시 확인하고 와. 흙 같은 거 쓸려 내려가서 어디 팔 같은 거 나오지 않게.
그래야.
이제부터 형사가 인성이를 의심하기 시작할겨. 나랑 당신에 관해서도 좀 알아보려고 할 거고. 우리 가족 이제야 빛보게 생겼는데 이런 거 너무 반칙이다, 그지? 갔다 왔어?
아침 먹어야지.
뭐 나가서 먹고 올려?
아니요. 나가서 뭐 간단히 먹을 것 좀 사올게.
아니야, 그냥 있어. 내가 가서 사올게.
인성아, 정신이 등겨?
너 누구야? 누구냐고 이 새끼야!
돈은 다 준비하셨습니까? 5억 현금으로 준비해서 내일 밤 11시에 진장 저수지 다리 입구에 두세요.
인성아, 아들, 너 실종됐던 날, 그날 누구 본 사람 없어? 산에서건 어디든 본 사람 없었냐고. 중요해 임마. 인성아, 인성아 임마!
뭔 일이야 이게? 왜 그래? 왜?
아유 죄송해요. 아유, 네, 죄송합니다.
친구가! 아, 이놈이가 이거 어딜 간 거요? 친구가! 아니, 야, 여기서 뭐 하고 있는겨?
안녕. 잠시 앉아도 되지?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 현민이 어딨어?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몇 가지 좀 물어본 것뿐입니다.
멀쩡하지도 않은 애 혼자 있을 때 몰래 기어들어와가지고. 원래 형사들은 그딴 식으로 수사해요?
어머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고요. 현민이는 실종 상태고 아드님이 유일한 목격자니까 저희가.
아니 목격자고 나발이고 아픈 애한테까지 찾아와서 이딴 식으로 구는 게 맞냐고요!
근데 어머니, 인성이 깨어났는데 왜 저희한테 연락 안 주셨어요?
애가 이렇게 제정신이 아닌데 부모가 연락하고 그럴 정신이 어디 있습니까? 예?
아유, 아니 그 조금 있다가 오면 되지. 무엇이 급하다고 벌써 와갖고 애 엄마랑 애를 괴롭히는겨? 정말로.
예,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네요. 다음에 적당한 때 들리겠습니다.
일어나셨어요?
다 부르지도 마라, 이 나쁜 놈들아. 니들은 사람도 아니야.
야, 네가 가갖고 저 설명 좀 드려라.
저거 우덜이 그런 거 아니에요.
뭐요?
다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좀 오해 좀 하지 마세요.
그게 무슨 소리요?
기억하시죠? 쩝대 멧돼지 잡으러 간 날 끝나고 이장님 댁에서 다 같이 회식했잖요.
아, 아까 그 낮에 산에서요. 아, 그 따로 흩어져가지고 멧돼지 물고 있었잖아요. 아, 근데 갑자기 이 가까운 데서 이 총소리랑 사람 비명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예요.
사람.
아니, 뭐 잘못 들었나 싶었는데, 아, 그래도 일단 달려갔죠. 갔는데 그 짝에 그 영수 형이 있더라고요.
영수가?
근데 내가 이 다가가니까 나를 막 반대쪽으로 막 끌고 가대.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가지고 이 형님 가던 쪽을 슬쩍 보니까 풀숲 사이로 사람 같은 것이 있더라고요.
영수가 사람을 쐈다는 얘기요?
이 짐승 털 같은 것이 아니고 이 사람 옷처럼 이 파란색이요.
짐승은 아니었다고?
아니었어.
그 영수가 그것에 관해서 저 뭐라고 하대?
아니요.
그럼 응? 너도 신경 쓰지 말어. 너가 잘못 본 거겠지.
그죠?
그럼 뭐 낮에 날 덥지 햇빛 쨍쨍하지 그냥 아 어지럼증 나가지고 진짜 <laughs> 다 헛것이 다 보이더라고.
아유.
만수가 난줄 모르겠지?
응, 깜짝 같아. 간다.
3일 안에 5억 준비하세요.
왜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겨? 그놈이 참 얄밉잖아요. 가진 거 하나 없이 결혼한다던 20대, 그리고 지금까지요. 우돌이 십시일반 해가지고 걔를 얼마나 도와줬슈. 근데 그 새끼는 어떻게 했어요? 로또 당첨되고 혀준 거라고는 집에 에어컨 한 달씩밖에 놔준 것밖에 더 있어요? 우돌이 그동안은 해준 게 얼만데요?
시방 그런 것 때문에 이런 짓을 벌이고 있다는겨?
우리 집사람 아픈 것도요, 그놈이 제일 잘 알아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게 지금 뭐요?
이장님도요, 영수 걔를 친아들처럼 생각해 줬잖아요. 걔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장례도 다 치러주고요. 그냥 말로만 허구한 날 고맙다 감사하다 그러죠. 걔 집 가봐요. 가구며 가전제품이요, 새 걸로 바꾸기 바빠요. 우리가 해준 거요, 이제 다 까먹어버렸다고요. 어차피 현민이 죽인 것도요, 그놈이에요. 그냥 이장님은 눈만 꾹 감고 계세요. 그럼 1억 드릴게요. 1억이요.
내가 생각해도 그놈이 좀 너무하기는 했어.
네, 팀장님. 그 문현민이 할머니 있잖아요. 그 할머니가 전부터 계속 하시던 말씀이 그 김영수 씨가 전에 그
또 불질렀다고 그 얘기였지?
예?
마을 사람들이 자기네 집 불질렀다고 아니여? 그 집이 옛날에 자다가 가스통이 터져가지고 그 할머니 아들 며느리가 싹 다 죽었잖아. 그 애랑 할머니만 살고.
그 가스통 터진 거는 확실한 거예요?
에휴, 할머니는 불쌍한데, 아 그렇다고 맨날 시달리는 그 마을 사람들은 또 뭔 죄냐? 너무 그 한탄 들어주고 있지 말어.
인삼 아빠, 어떻게 할겨? 그 큰 돈을 그냥 순순히 줄 생각이야? 내가 지금 뭔 말하는 줄 알아? 당신이 그때 그랬잖아. 우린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완전히 미친놈이야 이거. 사람한테 총을 쏴.
당신 뚝 조심해라 이게.
알았어, 알았어. 야, 이 자식이야, 너 저기 그 피 나오는 거 좀 저거 좀 해봐, 임마. 아이고. 저기 그러면은 나눌까요?
그래요.
자, 이제 끝난겨.
벌써 아침이구먼. 사내놈이 울고 그러냐?
그래, 임마, 그게 뭐 그렇게 아프냐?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겨?
몰라. 인성이 이따가 태어난다고?
어.
말혀?
아니야. 그래도 일단은 별다른 이상은 없다고 하니까.
그래, 그럼 됐지 뭐.
여보, 우리 수술 받자.
빚내가지고 치료받자고?
아, 그런 거 아니요.
그럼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는데?
내가 그 시내 나가서 매일 로또를 샀어.
로또?
근데 그게 이번에 2등인가 당첨이 됐어.
진짜?
그걸로 받으면 되니까 너무 돈돈 거리지 말어.
돌아왔네.
할 말이 있어요. 아빠,
응.
사실 현민이 내가 죽였어요.